19번 문제는 이제 속도 시간 그래프를 주어지고 이제 가속도를 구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요. 뉴턴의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같이 한번 볼게요. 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질량 M인 물체의 크기가 6뉴턴인 힘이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나는 가의 물 19번부터는 이제 속도 시간 그래프를 주어지고 가속도를 구한 다음에 뉴턴의 법칙을 이용하는 문제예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질량 M인 물체의 크기가 6뉴턴인 힘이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나는 가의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0초에서 4초까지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볼게요. 이동거리는 24m다. 자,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이동거리 어떻게 구해요? 이동거리는 여기 밑에 면적을 구하면 되죠? 자, 그럼 이 면적은, 자, 이동거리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24m. 맞죠? 기역 맞고요. 자, 니은 가속도는 이제 2m/s 제곱이다. 자, 가속도. 여기서 가속도 어떻게 구하죠? 기울기를 구하면 되죠. 자, 그러니까 가속도는 지금 4분의 12 여서 3m/s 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니은 틀렸네요. 기역 맞고 니은 틀리고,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질량은 3kg이다. 자, 6뉴턴으로 밀었어요. 자, 그때 가속도가 3m/s 제곱이에요. 자, F는 MA에서 자, 6뉴턴으로 밀었을 때 M 모르고 가속도가 3m/s 제곱이래요. 자, 그러면 질량이 얼마가 되죠? 2kg이 되죠? 자, 그러니까 디귿도 아니죠? 답은 몇 번이냐면 1번이 됩니다.
20번 문제 볼게요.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없는 수평면에서 물체 A, B를 실로 연결하고 B를 수평 방향으로 일정한 힘 F0로 잡아당겼더니 A와 B가 함께 운동하다가 2초일 때 실이 끊어졌대요. 자, 나는 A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고 A의 질량은 2kg이라고 합니다. 자, 이에 대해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이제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기역, B의 질량은 2kg이다. 자, 볼게요. 지금 일단 A는 2kg인 거고, 그 다음에 B는 우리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죠. 이게 A고, 이게 A고, 이게 B고요. 자, 이거를 우리가 F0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2초가 되기 전에 같이 운동할 때 보면 F는 MA 쓰면 F0는 한 물체로 보면 2 플러스 M의 가속도가 이 기울기니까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초가 지나서 지금 B에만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이때 F0는 M 하고 가속도가 여기 이 기울기를 구하면 되겠죠? 이 가속도가 얼마냐면 2가 될 거예요. 자, F0, F0 같으니까 이 두 개가 같다고 놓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그러면 2 플러스 M 하고 1은 2m이니까 M은 얼마가 나오냐면 2kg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기역, B의 질량은 2kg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F0는 4N이다. 자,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F0 나오죠? 자, F0는 얼마냐면 4N 맞네요. 자, 니은 맞고요. 디귿 A, B 사이의 거리는 4초일 때 2초일 때보다 6m 더 크다. 자, 둘 사이의 거리는 지금 이 면적을 그냥 구하면 되죠. 자, 이 면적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면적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지금 가로가 2, 그 다음에 세로가 4가 되죠. 그러니까 8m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2초일 때보다 4초일 때가 8m 더 크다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디귿은 틀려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냐면 3번이 됩니다.
21번 문제 볼게요. 그림 가는 물체 ABC를 실 PQ로 연결한 후 손이 A의 연집 방향으로 일정한 힘 F를 가해 ABC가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나는 가에서 A를 놓는 순간부터 물체가 운동해서 C가 지면에 닿고 그 이후에 B가 C와 충돌하기 전까지 A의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볼게요. 자, A의 질량을 MA라고 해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B의 질량을 MB, 자, 그 다음에 C의 질량을 MC라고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작용하는 힘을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다 중력이 작용하겠죠. 자, 여기 중력이 작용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F가 작용하죠. A에는 F가 작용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장력이 작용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Q의 장력이 작용하고, 요 상태일 거예요. 자, 그러면 기역 볼게요. F의 크기는, 요 F의 크기는 이제 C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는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 잡고 있는 상태에서는 지금 정지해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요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거랑 이거 더한 거랑 같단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식을 써보면 F 더하기 MAG는 MBG 플러스 MCG가 되겠죠. 자, 근데 F의 크기가 C에 작용하는 중력과 같대요. 이게 요것과 같대요. 자, 그러려면 뭐가 같으면 돼요? MA랑 MB가 같은지를 보면 되겠죠. MA랑 MB가 같다면 이제 기역이 맞게 되겠죠. 자, MA랑 MB가 같은지를 어떻게 보면 되냐? 일단 C가 지면에 닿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요 실, Q의 실이 어떻게 돼요? Q의 실이 흐물흐물해지게 되죠. 자, 그러면서 TQ가 어떻게 될까요? TQ가 0이 되게 돼요. 자, TQ가 0이 될 때, 자, A의 속력을 보니까 어때요? 일정하죠. A의 가속도가 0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렇단 얘기는 A가 이제 알짜힘이 0이 된다는 얘기겠죠. A의 알짜힘이 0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자, F는 지금 없는 상태고 지금 TP는 서로 지금 반대 방향이 이렇게 되니까 지금 AB에 작용하는 지금 C는 무시하면 되잖아요. 땅에 닿았으니까. 그 다음에 TQ는 없고 자, MAG랑 MBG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잡아당기고 있는데 알짜힘이 0이다. 그러면 MA랑 MB가 어떻단 얘기예요? 같다는 걸 의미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뭘 알 수 있냐면 MA랑 MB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없어져서 F가 이제 C에 작용하는 중력과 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질량은 A가 C의 2배이다. 자, 일단 우리가 A의 질량과 B의 질량을 M이라고 놓을게요. 둘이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C의 질량의 2배라고 했는데 일단 놓고 난 후, 이제 이 손을 놓고 난 후를 이제 보면 되겠죠. 손을 놓고 난 후에는 이제 이 F가 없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작용하는 알짜 힘은 이제 MG 플러스 MCG 마이너스 MG가 되겠죠. 지금 방향은 이쪽인 걸 우리가 알잖아요. 왜냐하면 얘가 땅에 닿고 난 후에 이게 여기에 부딪힌다고 했으니까 A의 방향은 이쪽인 걸 알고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그 다음에 질량은 2M, AB의 질량이 M으로 같으니까 그 다음에 MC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가속도가 얼마냐면 가속도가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보면 이제 이렇게 없어지게 되고요. 자, MC하고 G가 10이 되고 그 다음에 2M 플러스 MC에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5 되고요. 자, 그러면 4MC는 2M이 될 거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MC가 이제 2분의 M인 거를 알 수 있겠죠. 자, M이 뭐였냐면 A의 질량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니은은 A의 질량이 C의 2배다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맞게 되겠네요. 그 다음 디귿 볼게요. 1초일 때, 이제 1초일 때 P가 Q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는 Q가 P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봅시다. 자, B에 작용하는 이제 힘들을 보게 되면 이제 1초일 때 MBG 빼기 TP 더하기 TQ는 MP의 가속도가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G가 10인 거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요거를 10으로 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요거 자체가 지금 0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TP 플러스 TQ가 0보다 작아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더했더니 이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TQ가 TP보다 작다는 게 나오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보면 이제 P가 B를 잡아당기는 힘, 요게 Q가 B를 잡아당기는 힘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맞죠? 그래서 디귿도 맞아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냐면 5번이 됩니다. 자, 22번 볼게요. 다음은 질량이 M인 이제 추와 이제 질량이 2M인 수레를 이용해서 힘, 질량, 가속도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실험이다. 이제 ABC의 결과로 옳은 것을 한번 해보래요. 자, 일단 기역, 니은, 디귿을 보고서 우리가 이제 가속도가 어떤 게 더 큰지는 알 수 있어요. 자, 가속도를 보게 되면 자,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지금 이렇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가속도잖아요. 근데 기역이 지금 가속도가 제일 크니까 기역이 가속도가 기울기가 가장 크니까 기역이 가속도가 제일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그렇게 해놓고 이제 ABC에서 이제 어떤 게 이제 가속도가 가장 큰지를 구해보면 됩니다. 자, 지금 A 같은 경우는 수레 추는 없으니까 수레는 2m이고 실에 달린 추가 하나가 있으니까 M인 상태죠. 이게 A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B의 상태는 수레에 추 없으니까 M이고 그 다음에 실에 달린 게 두 개니까 2M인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수레의 추가 이제 한 개 있죠. 그럼 수레의 무게가 2m이고 추가 M이니까 3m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에는 두 개 달렸으니까 2M, 요인 상태이겠죠. 자, 이때 가속도를 구하면, 자, 일단 외력은 지금 여 중력만 있겠죠. 자, 하나의 물체로 보고 문제를 풀면 될 거예요. 자, 외력은 mg고, 얘는 2mg고, 얘는 2mg겠죠. 자, 이랬을 때 전체 질량 3m이고 가속도 A. 자, 얘는 4m이고 가속도가 A. 자, 그 다음에 얘는 5m이고 가속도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A의 가속도는 3분의 1g가 되고요. 자, B의 가속도는 2분의 1g, 그 다음에 C의 가속도는 5분의 2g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떤 게 큰지 이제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뭐 30으로 통분을 하면 30분의 10이고 30분의 15고 30분의 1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크고 그 다음에 A가 제일 크겠죠? 자, 그러면 ABC의 결과로 옳은 것은, 자, A가 뭐예요? A가 디귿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B가 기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C가 니은이 되겠네요. 답은 몇 번이냐면 4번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돼요.